바보 찐서님, 바보 찐서님, 녹화 시작이나 하군요. 찐서가 왜 바본지 아세요? 바보기 때문이에요.
당신에겐 양심도.
왜 바보냐면요. 까먹었어요. 찐서님 낙하산 못 피기만 못 펴봐요. 님은 알아서 혼자 살아남고 저는 살아남을 테니까 예, 살아남아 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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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니, 옥상에 안 내리면 어떡해요? 옥상, 옥상, 옥상. 아니! 망했네? 이 나쁜 자식아! 아, 진짜. 40점 떨어졌잖아. 아니, 니는 그걸 왜 못 봐? 빨리 빨리 죽여, 죽여. 아니, 그걸 못 보냐, 저 바보. 제 시야가 도대체 어떻게. 오케이, 나이스! 바보 찐서님. 저랑 구독자 반띵 하실래요? 그러면 저 400명 넘는데. 정말 좋은 합의잖아요. 이런 합의에는 어떤 곳에도 없다.
우리 찐빵이 분들을 줄 순 없어. 여기서 찐빵이란 뜻은.
찐서님 15살, 15살이래. 12살이쥬? 야, 너네 뭐야? 야, 너네 뭐야? <laughs> 찐서님 떨어졌쥬? 야, 너네 우리 티밍하자! 우리 공격하지. 아, 우리 티밍하자니까. 아! 에이, 죽은 어디가! 지승하고 죽으세요. 빨리 자살하세요. 쟤들한테 막 돌진하세요.
오케이.